어떡하면 좋아. 일로와, 내가 뽀뽀해줄게. 안녕하세요 지수님. 이십삼 년 일월에 상담받던 원마 천사 나히다 유저입니다. 아, 거의 일 년 만이네요. 원마 천사? 아, 천사 나히다 그 썸네일 박은 건 기억이 난다. 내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 뭐야, 원마 천사 나히다 어디 갔어요? 그 원소 마스터리 천사 나이덴 아니에요. 아, 나이덴이래. 그 라, 나히다 아니에요. 어? 내가 썸네일 기억해. 그 원마 천사 나히다였나? 아, 이 썸네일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 어, 딱 원마가 천사였던 사람이 있었어. 그래, 기억이 난다. 어. 상담 내역이 저번 지난번에 너무 고봉밥이어서 줄인다고 나름대로 열심히 줄여봤는데 아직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재화가 살짝 부족한데 맵 탐사를 열심히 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라고 변명해보겠습니다. 맵 탐사를 열심히 하는 원동력. 벌써 올백이에요? 모험 레벨 오십구 레벨 중반입니다. 마지막 상담이니만큼 제가 방송에서 열심히 잘 보고 있는지 점검 부탁드립니다. 어... 나선 폰신으로 시작해서 키보드 마우스 잘 적응 못하겠어서 나선 배경은 컴퓨터에서 피에스포 컨트롤러로 깹니다. 어... 컨트롤러로. 사용 파티, 라이덴 국대 라얀카베, 닐루, 개화, 알하이탐 만개, 가무, 용해, 푸리나, 나비아. 어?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어디 갔어? 아, 기어코 걸렀어? 음... 나비아를 뭐 뽑은 건 좋은데 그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는 뽑, 뽑아놔야 뭐 덱을 좀 더 나누기가 좋은데 뒤에 이유가 나와요. 알았어요. 가차, 공월기행이랑 초회. 요즘 캐릭터 사연픽돌이라 원석이 좀 적긴 한데 지난 상담 때 적은 야란 종려 카즈하 코코미 다 들고 왔고 요요도 키워놨는데 굳이 왜 코코미를? 이, 이유가 뭐예요 이거는? 이것도 적어놨어? <clears throat> 요요 없어서 개화팟으로 들, 용으로 들고 왔어요. 아, 원래 요요가 없었어요? 아, 그러다 최근에 키운 거야? 어. 아, 근데 그것도 있긴 하겠다. 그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겠다 본주님은. 이거 올 물덱 가능하잖아. 얘, 얘 이돌이면. 아, 이돌 아니어도 상관없구나. 얘 생각해보니까 열기도 무한대로 차가지고 일 돌이면 충분하겠다. 오케이. 어, 올 물덱. 이거 왜 올 물덱 안 적어놨어요? 아, 코, 코프야카. 어, 적어놨구나. 오케이, 오케이. 쓰고 있네. 그럼 됐어요. 어. 지난 상담 때 적은 야란 종려 카마, 가무코즈, 카, 아니, 다 적어 들고 왔고, 전무 뽑기도 대마술 하나가 놀고 있는 것을 변, 너, 어, 놀고 있는 것을 제외하면 제 생각에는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지적하실 만한 것은 같아서 미리 말씀, 아, 변명 드리자면 가무 일 돌은 비틱입니다. 가무 백출 픽업. 비틱을 했건 말곤 어쩌라고. 백출 한번 누르고 가무 한번 눌렀다는 거잖아요. 백출이랑 가무랑 이중 픽업을 해줘요? 이중 배너인데 이 게임은? 어? 그 비틱을 다른 데 써야죠. 이런 데다가. 어?
아모스, 메검, 화박연은 상시 뽑기에서 나왔습니다. 아직 초의 트럭 남아서 픽돌 나면 지를 것 같습니다. 뭐가, 뭐가 픽돌 나면은 지른다는 거야? 앞으로의 목표 사 점 사에서 사 점 오. 야에미코 명함, 치오리 명함, 어, 나비아 서포시면, 음, 사 점 영, 사 점 육 이후, 어, 푸리나 이돌, 출시 때 이돌 하려고 느비 걸은 후 확천 들고 삼백사십 뽑 했는데 일 돌밖에 안 됐습니다. 원총시계가 너무 잘 나와서 전무 들어갈지 고민됩니다. 느비예트 물음표. 이후 신캐 마음에 드는 것. 제가 볼 때 당장은 야에미코가 필요해 보이진 않는데요. 그냥 피슬 써도 될 것 같은데. 예. 이유는 너무 저돌파예요, 타이나리가. 이거를 야에미코를 뽑아서 적극적으로 쓸 거란 생각이 안 들어요. 이후에 신캐 마음에 드는 거. 뭐 이유 적어놨다며요. 뭐 느비예트. 어? 뭐 출시 때 이돌하려고 느비 거르고 확천 들고 뭐 삼백사십 뽑 했다고 하는데 이게 거른 이유야? 그냥 명함 명함해도 되는 거잖아. 어? 뭐 그래요. 어. 푸리나 일 돌 뭐 좋은 거 맞으니까. 어. 어, 신캐 마음에 드는 거 들고 오려고 하고, 불메인 딜러가 필요해 보이는데 리니 디자인 별로, 요이미야 저성능, 호두 일 돌 반필수라 비쌈 다 걸었습니다. 계속 향배로 땜빵 하면서 존버하는 게 맞을까요? <laughs> 본주님 뽑을 거면 진작 다 뽑았겠죠. 어? 요이미야 뭐 보조님은 <laughs> 내가 왜 웃냐면요, 예를 들어 뭐 지금까지 걸렀는데 앞으로도 뭐 못 걸을 것 같아요? 잘만 걸러요. <laughs> 심지어 폰타인 인플레이션을 맛을 봤는데 본주님이 절대 뽑을 리가 없죠, 쟤네들을. 어? 진이 푸리나 뽑다가 이 돌에서 오 돌이 됐는데 방랑자를 바람 메인 딜러로 뽑아볼까요? 탐사는 불편한 적 거의 없습니다. 진 쓴다고 방랑자가 졸라 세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네, 이거 저항각 사십 퍼센트 있죠. 베넷이랑 다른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줄게요. 자, 보세요. 민들레 바람 영역 내에서 모든 적의 바람 내성이 감소한다. 있는데 민들레 바람 이거 그 뭐냐, 이게 지속시간이 안 적혀있네? 지금 보니까 이게 몇 틱 회복해주더라? 지속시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안 길어요. 근데 쿨타임은 이십 초예요. 베넷은 십오 초거든요, 내 기억하기로. 음 그래가지고 이게 결정적인 차이예요. 바람아 대답해줘. 이게 이십 초나 걸려가지고 저거 있다고 방랑자 뽑을 거였으면은 그냥 느비에트나 뽑아요. 안 불편하면 필드. 리네 칠십은 푸리나 전까지 폰타인 기믹용으로 키워서 탐사도 찍는데, 어, 어, 키라라 칠십 렙은 수메르 탐사할 때, 나비아는 공식에. 삼. 코코미 확률 너무 짬통인가요? 코코미요? 이거 제일 좋은 건 조개일 텐데. 조개는 예. 조개가 제일 좋죠. 특히 본주님은 닐루 쪽 쓴다고 하면은 고점은 조개가 맞는데, 닐루랑 이제 닐루 제외하고 코코미만, 아, 닐루 제외하고 푸리나랑만 쓴다고 하면은 그 푸리나 코코미 덱 있잖아요. 근데 그 덱 같은 경우에는 어, 더 조개 영향이 클걸요. 더더욱더 힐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본주님이 코코미를 적극적으로 쓰고 싶다고 하면은 하는 게 맞죠. 예. 그래도 짬통이라도 껴준 게 어디예요. 이거는 그래도 짬에 이 세트는 되잖아요. 그쵸? 보통은 이제 에 짬통입니다. 검투사 세트, 어? 막 이런 거 세트 효과 활성화도 안 돼 있고 뭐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크게 뭐라 하네요. 크게는. <laughs> 예. 야, 그래도 이검투사 이십이 아닌 게 어디예요? <laughs> 에이치피 오르는 거 껴준 게 어디야? 어, 방어력 주업에서 <laughs> 치치 붙은 성유물들은 얼마나 남겨두는 게 좋을까요? 다 남기세요. 다. 다 남겨놓으세요. 싹 다. 한 개도 남, 한 개도 남김없이 치치 붙은 건 다 남기세요. 다. 제가 이 토 때 엄청 후회했어요. 엄청. 왜냐면은 방어력 시계를 강화를 삼십 개인가 했거든요. 다 실패했어요. 다. 그래가지고 그냥 개멸망해가지고 그때 멘탈 한번 개박살난 적 있거든요. 그냥 계속 모으세요. 계속. 마지막으로 캐릭터들 육성 필요한 부분 방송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G스토리 화이팅. 그래요. 우리 천사나이다님 얼마나 잘 켜놨나 좀 보면 될 것 같고, 음, 음, 어, 스타트 버전이 팔십육이면은 수메르 시작인가요? 모험 등급 몇이에요? 오십구 중반? 음, 아직 뉴비네. 어, 오케이, 봅시다. 이거 왜 강화 안 해요? 베이스 사인데 있잖아요. 있는데 왜 없다고 해요? 본주님 무슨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있잖아요. 치약 챙기려고요. 아니 뭐 챙기는 건 알겠는데 왜 강화를 안 하냐니까? 본주님 명함이잖아요. 원충 유효 옵션이에요. 엄청 유효 옵션이에요. 엄청. 얘 원소통 육십이에요. 육십일. 얘 원소통 사십 아니야. 육십이라서 원충이 엄청 유효 옵션이에요. 저기에 올 원충부터도 괜찮아요. 어? 강화해봐야죠. 왜 안 해요? 야, 이것만 강화하면 바로 매화 세트가 나오는데? 이거 끼고 시, 이 깃털 바꾸면 바로 나오잖아. 어? 아니 왜? 이거 이검 이십에는요 딜이 너무 약해요 진짜로. 뭐 이 세트 그 아니다 이검 이 야와였죠. 어? 치약이 얼마나 낮길래 그래? 칠십. 일단 강화 좀 해봐요. 이 정도만 돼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이것만 잘 붙어줘도. 원충 높아도 돼요. 나비아는 원수 폭발이 워낙에 중요한 애라서 이게 이 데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결정을 계속 생성해주는 이게 되게 커. 이거 강화해봐요. 예, 제 손으로 하긴 좀 무섭네요. 음. 일단 한 가지 아시면 좋은 게요, 느비에트 뽑으세요. 예.
느비에트가 재미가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느비에트가요 뭐가 장점이냐면은 덱을 나누는데 이점이 있어요. 이점이. 예를 들어가지고 본주님이 얘한테 이렇게 다 몰아준다고 합시다. 뭐 라이덴 덱 쓰, 쓰기엔 좀 애매하죠. 그쵸? 그럼 여기 나행시 쪽만 덱 쓸 건데 나행시 막히면은, 근데 뭐 나행시 막히면 느비도 막히긴 하겠다. 그쵸? 어쨌든 여기서 이제 뭐 내가 추가로 덱을 자르겠다 하면은 느비에트 있는 게 좋아요. 그냥 느비에트 그냥 카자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느비에트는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뭐 힐러 아무거나 넣어서 쓰면 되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좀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느비는 뽑는 게 좋아요 진짜로. 야, 이건 이건 기가 막히네. 와, 야, 이건 진짜 좋다. 이거 베이스 다네요. 와, 씨. 음. 나중에 이것만 바꿔요. 이것만. 이것만 치약치피 붙은 걸로. 어, 좋네. 야, 원마천사 나이대, 아, 나, 그 나히다 시절에는 이렇지 않았을 것 같은데 괜찮네. 좋은데? 오, 이백. 음. 오십구 레벨이면 아직 하이엔드 베넷은 못 만들지. 음, 그래. 방랑자는 본인이 필드 편하고 싶어서 뽑는 거 아니면은 진짜 딜로 뭐 해보겠다 이런 거는 환상 갖지 마세요. 진짜로 별로 안 세요 그렇게 명함 기준에서. 얘는 베넷 거 이거 뜯어온 거죠? 얘는 페보니우스 줘야 돼요. 페보니우스 무조건. 예. <clears throat> 근데 뭐 원충시에 끼고 그냥 이렇게 끼는 방법도 있긴 해. 어. 이렇게. 오, 좋다야. 오. 음, 성배가 많이 아쉽다. 이게 너무 좀 원충이 높은 건 좋은데 그래도 치약 치피 붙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clears throat> 그 원마천사나이다 제가 내용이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되게 많이 때렸어요 본주님. 제목이 똑바로 맞추라고였어요? 아, 그래요? 잠깐 보고 올까요? 똑바로 맞추라고. 아, 여기 있다. 원마천사 나히다 유저상담 십구 분짜리네요. 잠깐 한 몇 분만 볼까요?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clears throat> 부검 한번 해보죠. 예, 지금 다운로드 받는 중. 기다려봐봐. 음, 알하이탐 육십 레벨. 아, 원마천사 나히다. 와, 야, 이땐 덱풀 뭐 그냥 라이덴 알하이탐 딱 두 개네. 닐루랑 세 개 해가지고.
어...
무기가차 이제 한 번, 아니 세트가 별자리라니까! 아니 왕실의 방퍼뚝 뭐 방퍼 별로긴 한데 어?
잠깐만.
아니 별자리 하나를 그냥 갖다 버리면 어떡해. 아니 세트가 별자리라니까! 아니 왕실의 방퍼뚝 뭐 방퍼 성배 뭐 방, 아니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다고! 레진 좀 써. 레진 이거 뭐 얼마나 든다고 진짜. 씨. 아니, 성질머리 나게 진짜로. 아니 야매도 정도권 야매라는 게 있지. 그냥 무지성 절연. 씨. 만약에 지금 라이덴 일 돌파 그냥 준다고 하면 헐레벌떡 뛰어가가지고 막 아유 감사합니다 이럴 거면서 어? 세트를 왜 안 써? 아유 씨 진짜 진짜 야매도 이런 야매가 없네 씨. 야매로 맞추는 법은 다 아네. 잠깐만요. 물원피가 베이스가 있는데 왜 기치가 아니야? 아 근데 스탯이 나쁘진 않아 지금. 뭐 기치 많이 구하기 힘든 건 아니까 이해할게요. 아, 이건 이해할 수는 있어요. 페보니우스로. 예. 이게 왜 천사냐면 나였으면 그냥 집.
이야 진짜 개심각했구나. 야 여러분 나히다 스탯 보세요. 원마 천사 치확 팔, 치피 단 백십일. 야 이건 마실만 했다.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다 본주님. 그쵸? 어? 이거는 진짜 변명의 여지가 없다. 어? 그치? 지금 와서 생각하면 예. 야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저건. 예. 야 저랬던 사람이 이제 막 베넷도 왕실 끼고 천공의 검도 막 세팅 맞춰와서 원충도 끼고 이 얼마나 장족의 발전이냐. 가무도 종결 내고 어? 아, 나 너무 감동일지도? 그런 거 알아요 여러분. 막 문제였던 막 그런 친구가 갑자기 막 모범생 돼가지고 어? 돌아오니까 막 어 막 선생님으로서 막 되게 더 뿌듯하고 막 그런 어? 아, 씨, 드디어 내 아이가 어? 어? 그 뭐라 그래, 일, 일탈을 멈췄어 막 이러면서. 음. 원마시겐 이게 최선이야? 강화를 다 했는데 안 나왔구나. 이러면 인정입니다. 예, 이러면 할 말 없어요. 오케이. 나중에 나오겠지 이건. 이거만 바꾸면 더 좋아지겠다. 아, 치확이 십삼, 십삼이구나. 치피가 아니라. 아, 나쁘지 않다 그래도 이 정도면. 어때요 본주님? 어? 나히다 바꾸니까 어? 좀 살림살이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어? 어떤데? 어? 그 원마천사 나히다 시절 이야기 좀 해주죠. 예? 다릅니다. 진짜 다르지? 어? 그 원마천사 나히다 <laughs> 나히다 다시 돌아가고 싶어? 본인이 맞추면서 본인의 덱의 파괴력을 느끼면서 무언가가 다른 거를 이제 깨달았나? 어? 야, 꼴랑 원마 천사의 음? 미코 뽑지 마세요. 미코 비추천이요. 진짜 개비추. 미, 미코 뽑을 계획이면은 그 원석 아껴가지고 그냥 그거 뽑으세요. 무조건 느비예트. 알겠지? 어.
지금 본주님이 제가 타이나리가 한 삼 돌이면은 모르겠어요. 타이나리가 한 삼 돌이면은. 근데 이게 명함 타이나리는요, 근본적으로 얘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근본적으로. 이 돌대도 이기기가 힘든데, 이게 광역딜을 담당하는 알하이탐이 그냥 단일딜도 담당하면 그만이라 얘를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어요. 그래도 어? 닐루 사랑하는 것만큼 팔십팔은 좋네. 그때도 팔십팔이었어요. 그래, 이 정도면 많이 사랑했다. 씨피가 낮아 보이지만 에이치피가 지금 단독으로 삼만 사천이거든요. 보통 삼만 이천 정도 나와요. 약수 끼면. 이천 더 높다고 생각하면은 팔십오에 얼추 백구십오쯤 잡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원충 백팔십인 거 감안하면 이거는 자기 취향 세팅인 거라 오케이예요. 원충 높게 하는 건. 상고노미안 아까 받고 국가이 시노부 팔백팔십사. <clears throat> 음. 음. 어. 야, 이런 거 나 이것까지 단조해가지고 키울 정도면은 그래도 닐로 아직도 사랑하시네. 좋네요. 저건 근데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에이치피 올라? 오, 좋네. 치유받을 시 십육 초마다 한 번. 오, 되게 좋은데 이거? 향릉 좀 아쉽다. <clears throat> 이제 어획 떼줬는데 씨피가 너무 낮아요. 근데 원충이 높네. 칠십오에 백십이. 음, 스탯 자체는 되게 좋은데 씨피 자체가 좀 낮아요. 씨피가. 음, 음, 이게 너무 원충만 붙은 거다. 어, 치확 지피 또. 음, 허, 젠장. 나 감동받았어 지금. 어떡하면 좋아. 강화를 다 했다고? 젠장. 다 했는데 안 나온 거였어? 아, 감동 씨. 어, 감동의 쓰나미. 와.
나 너무 행복해 지금. 어? 어떡하면 좋아. 일로와, 내가 뽀뽀해줄게. 어? 와, 잘했는데요? 어? 앞으로 이대로만 가죠? 어? 삼백사십 번 모았는데 이거 안 된 건 좀 아쉽다. 근데 이돌 이돌 하려고 했는데, 그쵸? 이 계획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그게 있어요. 그 특정 시기 되면 픽돌 뒤지게 날 때가 있거든요. 제가 그 이나즈마 때 돈이 진짜 막 엘티이로 녹았어요. 한 버전 나올 때마다 육십만 원씩 날라가는데, 그때 한 달에 얼마 벌 때냐면 한 달에 백오십, 뭐 이백 이렇게 벌 때거든. 근데 씨발 버전 하나 나오면은 그냥 그 지출이 그대로 다 나가. 다 나가가지고 아 진짜 죽겠다 이러다가 나 이러고 있었는데, 그 시기 지나니까 또 이제 잘 나오더라고. 나비아는 또 이제 잘 맞게 쓰고 계시네요. 그래도 <clears throat> 뭐라도 뽑아서 재밌게 즐기면 되지. 좋아. 어? 잘했어요 이만하면. 어, 나비아 이거 시계 만약에 원충 다 붙거나 치피 좀 붙어주면은 되게 괜찮은 거예요. 그냥 쓰세요 이거. 이거 쓰시고 보완할 게 있냐고 물어보면은 음... 아 그래도 책이랑 뭐라 캐 놨었네. 어? 잘했어. 어? 이게 좀 한 자루가 아쉽긴 한데 이거 누구 줄, 줄에 없나? 줄. 아 그래. 이거 융해 기준에서 피쓰리나 잘 키우죠? 피슬. 네. 피슬 잘 키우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어, 스탯 좀 더 올려주고. 그게 제일 괜찮아 보이고.
천지 우주를 창조하고
나중에 타이나리랑 그냥 이거랑 써요. 예, 미코는 본주님이 나중에 타이나리 고돌파되면 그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음, 시도리 기획 중이라고? 어... 혹시, 혹시지만, 예, 혹시예요, 혹시. 예, 레이시오처럼 한운 무료로 뿌려줄 수도 있잖아. 혹시. 예, 혹시. 그러니까 뭐 책이랑 모라 정도는 조금 모아놓으세요. 혹시 무료로 준다고 하면 돌파제로 줄 수도 있으니, 모아야 될 수도 있으니까. 예. 아니 스타레일도 레이시오 줬잖아. 어? 혹, 혹시 누가 아냐 혹시? 어? 어? 아니 야, 레이시오를 안 뿌렸으면 내가 기대를 안 하겠는데 레이시오를 뿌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진짜로. 잘했어요. 솔직히 이 정도면요 이제 겜자랄 하는 거 같아, 가는 거 같아. 나 지금 원마천사 나이덴 지금, 아 나이덴이래. 나이덴은 누구야 도대체 아까부터 나, 나 어, 원마천사 나이다 생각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본주님이 기어 올라오는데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 G스토리 개새끼 너 두고 보자 이러면서. 어?
와, 씨. 좀만 더 볼까요, 우리 영상? 아, 나 이거 너무 뿌듯한데 이거?
오성 캐릭터는 닐루 명함, 나히다 명함, 라이덴 명함.
얼마나 똥자루 같이 해놨었나 볼까?
지금 이를 찍고 있어. 어? 졸라 느려요. 바바라 힐틱이 이게 엄청 느리단 말이야. 일 레벨부터 하나 말해주면 닐루 쪽은 일 대 다수일 땐 바바라를 쓰든 상고노미야를 쓰든 솔직히 클리어 타임에 극적인 변화는 없어요. 일 대 다수일 때. 올리고 또, 또 나오지 말라는 보장 있나? 없지? 카자도 엄연히 말하면 꽤 됐어 벌써. 계획은 그럴싸한데 이게 연타로 나오면은 이제 정신이 오락가락해지는 거지. 정신이 오락. 원소 저항력이 오십 퍼센트면은 그냥 딜이 아예 안 들어와요. 어? 닐장 이렇게 과거로 회귀할지 몰라. 얼음 추추왕한테 강할 거 같냐 물어보면 똑같아. 하면 돼요? 아, 근데 뭐 이 세트도 나쁘지 않죠. 도금이랑 이게 하늘에 있는 돈이냐 돼. 아, 근데 뭐 이 세트도 나쁘지 않죠. 도금이랑 실질적으로 그렇게까지 막 졸라 얘 맞추려면 좀 걸려요. 알하이탐이 이게 스탯 맞추는 게 좀 힘든 캐릭 중 하나예요. 봐봐라 유기하고 본주님의 그 말의 의견에 동조를 해줬어. 이제 본주님이 나한테 설득을 당할 시간이야. 입 다물고 들어. 자, 닐루의 원소 mastery는 나히다가 원소 mastery가 천이므로 상관이 없으니까 여행자의 검을 쓰겠습니다 라는 말에 오케이를 해줬어. 근데 원소 mastery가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면은, 아니 나히다가 왜 이렇게까지 극으로 원소 mastery를 껴야 돼? 그 이유를 나한테 설명을 해봐. 얘가 이백오십 넘겨주나 이백 넘겨주나 도대체 얼마만큼 극명한 차이가 있길래. 얘가 넘겨주는 거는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십오 퍼센트. 자, 이십오 퍼센트. 어? 이백오십 넘겨주는 거랑 이백이랑 뭐 얼마나 대단한 차이가 있는데 닐루 덱에서 뒤집어서 이야기해주면 정작 꽃깃에도 치약이라만이라도 많이 챙겨야 될 거 아니야. 치약이라도 다 원마잖아. 다 이게 뭐야 이게.
깃털 저 이거 진짜 레전드다. 어? 와, 이랬던 사람이 이렇게 왔다고? 와, 너무 좋은데? 어? 요즘 나 이렇게 행복하기가 힘든데. 어, 요즘 이 회차랍시고 들고 오는 거 다 똥덩어리 같아가지고 그냥 보면서 아, 진짜 왜 강화를 안 하지? 이 소리만 맨날 하는 것 같은데. 너무 감동이야 지금. 쓰나미야 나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아, 젠장. 딱히 해줄 얘기는 없어요. 음. 그래서 본인이 보완하고 싶은 거 하나씩 천천히 보완하면 될 것 같아. 키울 거 키우고. 음. 가챠 플레이만 좀만 더 볼게. 열심히 했으니까 좀 더 잘 봐줘야지. 애매해서 남겨둔 이십 강 성유물 남겨놔요 이런 거 그냥. 본주님이 성유물이 천팔백 개가 꽉 찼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은 남겨놓는 게 맞아요. 지금 다 잠궈놓은 거예요 근데? 다 잠궈놨네. 아, 이제 이 중에서 봐주면 되는 건가? 음, 이건 냅둬야 돼요.
어, 불원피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본주님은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건 그냥 냅두세요. 어, 잠깐만. 소녀? 소녀, 치와. 이거는 쓸 확률이 매우 낮아요. 이거는 엄청 낮은데 그래도 에이치피 원충, 음, 근데 확률은 너무 낮아요. 낮은데 원충이 극적으로 필요해야 될 수도 있지. 이건 애매해요. 어, 갈기 좀 애매해요. 공격력이 높게 붙어가지고. 음, 애매해. 어, 잠깐만. 음, 이건 좀 애매해요. 치와 에이치피라. 이건 원마만이 붙어서 냅둬야 돼요. 이것도 애매해요. 음, 이건 갈만해요. 이거는 너무 점수가 낮아요. 제가 볼 땐. 냅두고 싶으면 냅둬도 돼요. 공격력. 공격력 치곤 너무 별로예요. 이거는 너무 많이 빗나갔어요. 두 번이나 빗나갔잖아. 음, 음. 애매하다고 한 거 몇 개 빼고는 뭐 다 그냥 냅둬도 될 것 같은데. 어.